어?
얘 아까 나한테 뽀뽀했어.
공격 좀 보자.
오. 공격, 어. 야, 나 못 가. 아이씨. 에이, 새끼야. 기다려봐. 어, 잠깐만, 우리 이렇게 하면, 어, 빵 맞는디.
에?
풀면 얘 맞는디. 봐봐. 어, 안 맞네. 이 새끼야.
곤돌 박치기. 네. 아, 다음에.
기다려봐. 수중 스윙, 해머 날리기.
어, 협력 기술 있대.
대시 빼기? 협력 기술 어디? 어. 공중에 있는 친구에게 아래에서 점프. 음식 나눠주기. 앞에 있을 때 A를 눌렀다가 친구 동시에 설 때 해보자. 옆에 있을 때 업, 업어봐. 자. A 누르고 있다가 하나 둘 셋. A 눌러. 하나 둘 셋. 아이 다시 하나 둘 셋. 이거야. 팅캉이.
하나, 둘, 셋.
오, 이 들어가자.
파라솔.
어, 뭐야?
어, 밤. 어, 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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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.
꿀꺽. 뭐야?
꿀꺽이 안 돼. 공, 공중에 떠가지고.
뭐야?
순간이동할 수 있어.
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에, 됐어.
좀 해머 날리기 좀. 해머 날리기. 어, 됐다.
됐어, 됐어. 날아, 날아, 날아.
오, 뭐, 뭐 한 거야?
날아갑시다. 어, 깜짝이야.
아, 야. 난 창을 먹, 창 못 먹진 않은.
응, 형 해머 했으니까. 잠만, 잠만, 잠만.
우와!
내가 알아서 날게.
우와. 창이, 창이 좋군. 어.
아, 다 잘라버리갔어.
잠깐만, 아직, 아직. 어어, 씨, 뭐야.
하면 죽을 거야.
창.
어, 뭐야. 개새끼야. 어, 아. 잠자는 애 건드리면 순간이동을 해야겠다.
일 눌러봐.
A.
빼기 눌러봐.
이렇게 해야 돼. 달리다가 빼기. 오!
아니, 지금 빼기 눌러봐. 아무것도 없네. 가만히 있어야지. 막 앉아있던데. 잠시만, 잠시만. 자른다.
오씨. 뭐야?
매달려 있는데.
어떻게 매달리는 거야?
자, 다리 잡으세요. 어.
그냥 가.
자, 얘 위에 올라와봐.
어?
어, 이렇게 할 수 있네. 형이 알아서 날아.
알겠어. 뭐야?
형이 땅에 내려와서 그래. 하다다다다다, 난 난다. 지 혼자 처먹고 지랄이야.
어차피 니 풀피잖아.
형도 풀피인데 왜 처먹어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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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글로 가는 거군. 이 별만, 오! 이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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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내가 먹을 거야.
어차피
빨리.
누구나 먹어도 또, 아, 저기 열 개 있었는데, 열 개짜리.
아, 목 아파.
열 개짜리. 그래, 잘했어. 신경통이 뒷골 땡겨. 어, 깜짝아, 씨.
너무 느려, 얘는.
누구?
얘 나는 게 너무 느려. 맞지? 어, 뭐야?
뭐가?
아까 엄청 커다란 애가. 어, 잠깐만, 그럼 아직 먹지. 아, 왔어. 오, 키스했다. 아까 뽀뽀했다.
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?
몰라, 아까 뽀뽀해서 나한테 피 나눠줬어.
어.
토네이도다, 토네이도. 뭘까?
하다, 다리죠.
얘는 뭐야?
안 돼, 안 돼, 안 돼.
토네이도. 가자. 아, 짠. 그 백 개 되면 어떻게 돼?
피오페.
그러면 피업하기, 피업하기 전에 그러면 나 그거 좀 떨어지자.
목숨, 목숨.
캐릭터 좀 바꾸게. 니도 캐릭터 바꿀 수 있어?
응. 그건 아니고.
빨리, 빨리 오세요. 갑니다.
키스 어떻게 했지, 근데?
뭐야?
키스 해줄게, 키스.
아니야, 뭐, 뭐 먹어야 돼, 음식. 누른다.
누르고 튀어.
아, 어.
키스 해줄게, 키스, 키스.
먹을 거 있어야 된다니까? 먹어야 돼, 뭐. 이, 이 새끼야.
어, 어, 푸딩, 푸딩, 푸딩.
그럼 나 좀 떨어지자. 푸딩, 푸딩 먹을 거면 나 좀 떨어지자.
형 혼자 먹어. 그래.
하! 아직 먹으면 안 돼.
응.
지금 먹어.
형이 먹어.
니가 먹어야지. 난 비풀핀데.
어.
이제 애들을 먹을 수 있게 됐어. 누르고 튀는 거야!
쫓아가자. 난 이렇게 갈 수 있지.
오, 순간이동. 와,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.
내가 모르고 벽, 벽돌을 만들어버렸어.
가자, 그냥. 오, 보스인가?
아니요. 끝인데요.
곧 골게임.
가자!
나 이 안 눌렀어. 와, 얘.
팡!
그거 같다. 팀이 그거, 팡. 어, 여기 아닌데.
어, 왜 들어가? 왜 들어가? 왜 들어가? 왜 들어가요?
쏘리. 나가기.
이 스테이지 갑시다. 이 스테이지. 아, 내 몸이 빨개졌어.
나 저거 먹어야지. 닌자, 아싸, 닌자. 어.
나 닌자 먹어야지.
오. 하.
닌자 나오면 죽이지 마.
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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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미란 뭐야? 먹을 수 있어?
아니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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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어, 이, 이 뭐야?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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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잠깐만, 이게 뭐, 터뜨려야 되는데. 아, 그래. 잠깐만. 그래서 내가 토네이도를 버려야 돼.
이 새끼는 내가 처리한다. 어, 뭐야? 공격이 뭐더라?
일이잖아. 아, 죽어라, 새끼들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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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아, 내 거다. 아, 진짜 치사하게.
어, 키스 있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까 먹을 거 없었는데?
뭐야, 뭐야, 이거.
키스. 키스, 키스.
안 돼, 키스. 저 빨아들이면 큰일 나지.
응? 응.
먹을 만한 거 없나? 갑시다. 하. 어, 이,
밤이다. 닌자, 닌자. 됐어.
하이, 하이. 안 돼. 하이, 하이, 뜨! 아, 이건 뭐야?
폭탄. 들고 가야 돼.
점점 커지는 것 같은 느낌.
응, 커지고 있는 건 맞아.
간다. 그 이걸로 터트리면.
던져! 빠호!
우와. 오, 예.
어, 알았어. 저거 내가 뭐,
어, 어. 쏘리. 이쪽으로 다시 가면 되지 않아? 갈까?
잠깐만, 형이 좀, 저기 좀 가져. 내가 밟고 있을게. 아이, 저기 뭐 먹어야 된다니까?
아니, 뭐, 뭐.
아, 씨양. 다시 터뜨려야 되잖아. 아이, 씨양. 떨어져 죽어, 형은.
나 죽으라고?
형은, 응. 형은 죽어도 싸.
그럼 니 피가 줄. 내 어머 할게.
귀찮게 쓰리.
어머 할게. 어, 야, 임마. 갑시다.